아까부터 굉장히 궁금했어요. 저 남정네들하고는 도대체 어떤 사이였던 거예요?
네.
박건형 씨, 김승수 씨, 강동원 씨.
강동원.
그래, 앞에 세 분은 그렇다 쳐요.
그 많은 남자 나한테 강동원밖에 기억이 안 나요?
강동원 씨 어쩔 거예요, 강동원 씨.
맞아요.
그러게요.
왜요?
강동원 씨 좀 그렇게 안 봤는데 좀 야한 분이더라고요. 아까 그 멘트 보니까 침대에서 너무 어려워.
그러니까. 뭘 상상하는 거야, 뭘. 혼자서.
아, 부끄러워.
아니, 애를 둘이나 낳은 양반이 왜 그러는 거예요, 도대체?
아, 그래도 좀 부끄럽네요. <laughs>
왜 그랬어요? 뭐예요, 그거? 뭐가 어려웠다는 거예요?
그게요, 저희가 거의 한 10년 전에 같이 작품을 한 것 같아요. 드라마 1%였던 것이라는 드라마에서 이제
아.
아.
연인에서 이제 부부까지 되는 것까지 나왔었어요.
강동원 씨와 부부를 했다고요?
<laughs>
아니, 근데
사랑한다. 다현아, 결혼하자.
근데 그때 당시 강동원 씨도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었었고 저도 그때 20살이었어요. 근데 그러니까 둘 다 너무 어렵고 그러다 보니 결혼을 해서 신혼여행을 가고 첫날 밤 장면을 찍는데 사실 되게 부끄러울 때잖아. 너무 어려운 거예요, 정말. 그러니까 손잡기도 어렵고 포옹하는 것도 어렵고.
그러니까 첫날 밤 장면을 어떤 걸 찍었는데?
그러니까 뭐 <laughs> 아니 뭐 그냥
궁금하잖아요.
그러니까 우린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잖아요.
그러니까. 아, 언제 찍어봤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.
이게 이제 결혼을 해서 신혼여행을 가서 이제 벽난로 앞에서 서로 이렇게 안겨서 이렇게 얘기하다가 그 다음 장면 다 아시잖아요.
뭘 찍었어요?
<laughs>
나.
몰라요. 난 몰라.
그다음에 뽀뽀하고.
예, 이렇게 점점 가까워지면서 이제
아, 그런 장면. 수줍어 하셨나요, 강동원 씨도?
에이, 지금도 많이 낯가림이 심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는 또 더 하셨어요. 그리고 저도 좀 굉장히 낯가림이 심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장면을 찍으려니까 더 어색한 거예요.
어.
그러니까 감독님이 모니터 보시다가 너네 지금 뭐 하는 거냐고. <laughs> 연애 안 해봤냐고.
너무 어색해서.
지금 생각하면 좀 아쉽기도 해요. 그때 좀
그래요? 만약에 강동원 씨랑 만나서 또 비슷한 장면을 찍는다 그러면 그다지 부끄럽지 않을 자신 있으세요?
어우.
자신 있고요. <laughs> 더 좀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즐길 수 있을 것 같고 좀 그러네요.
네. 어우.
네.
어.
즐겨요?
와우.